<laughs> 참, 보기만 해도 기운이 넘치는 사람들이지요. 자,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천금 단령이 퍽 잘 어울리시는군요.
아, 효천 누이.
상경관에서는 좀 지낼만 하신가요?
예, 그럭저럭요. 오랜만에 동생에게 말 편히 낮추세요, 누이.
<laughs> 여기는 궁도 아니고 지금은 또 유생 차림이시니 감히 그리 해볼까요?
<laughs>
<laughs> 아, 날이 참 좋다.
저, 누이, 궁금한 것이 많습니다. 언제부터 도성으로 책을 읽으러 다니신 건가요? 또, 그곳은 사내 차림 아닙니까?
응? <laughs> 아, 이 옷들을 말하는 것이니? 하긴 책을 읽으러 다니기엔 치마가 불편해 편한 옷을 입고 볕이 따가워 가리개를 썼을 뿐인데 말하지 않아도 다들 사내라고 알긴 하더구나.
아,
효천. 그는 효동의 열둘 인생에서 가장 호방한 이였으며
효천도 내년이면 10살이니 슬슬 이 아비가 신랑감을 알아봐야겠구나.
자유로우면서도
싫습니다.
아니, 그러하느냐? 효천아, 어느덧 15이구나. 슬슬 혼례를...
원치 않습니다.
아직도?
가장 자유롭지 못했다.
효천아, 벌써 18.
거절하옵니다, 아바마마.
효천아, 대체 언제쯤...
아바마마. 그는 누군가의 아녀자로 살기에는 이 궁궐도 답답한데 혼례 후 낳았는 사가는 또 얼마나 답답한 곳이겠습니까? 낮은 벽이라 하나 그런 곳에 저 스스로를 가둘 바에는 높은 벽이 있는 궁에 있겠습니다. 그릇이 큰 이였다.
자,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누이. <laughs>
자,
예?
이 이야기 책에 사람의 희로애락이 다 담겨있는 것만 같지요?
아닌가요?
<laughs> 물론 담겨있지요. 저도 그래서 매료되었던 것이니까요. 궁에 있는 것보다는 책 속의 세상이 조금은 더 생생히 와닿지 않습니까? 한데 이건 역시 그저 이야기일 뿐이라면 진짜 삶은, 세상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책 같을까요?
<laughs> 솔직하셔라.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성현들 말씀은 그리 외우시는 저하께서도 그건 역시 모르시는군요. <laughs> 입술 튀어나왔다. <laughs> 그런데 어쩌면 성현들의 말씀이라는 것도 결국 그 세상에서 나온 것 아닐까요? 뭐, 직접 보고 겪어봐야 알 수 있겠지요. 세자저!
누이? 경회루에 오셨군요. 저는 잉어를 보러 왔습니다. 누이도 같이 잉어들에게 밥을...
자, 세상은 이 궁보다 훨씬 더 넓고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훨씬 더 눈부시더이다. 저하께서도 꼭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꼭이요.
먼저 이렇게 나와보고 계셨던 건가요? 누이가 먼저 본 세상은, 사람들은 어땠나요?
<laughs> 해서 저하께서 경서를 덮고 나오신 이유는요?
그게... 저 사실 달에 외출이 두 번이온데 몰래 나가도 된다 하여 나갔다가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하였고요. 그렇게 반촌에 갔는데 이야기가 듣고 싶다는 거린들을 만나 사정을 듣고 그래서 하지만 내 제대로 선비님이 궁금해서 나온 것인데 누이였던 것입니다.
제가 아니라 저와도 세상이 궁금해 나오신 거로군요.
아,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요.
자연히 알게 되시지 않겠어요? 눈과 귀를 열고 있으면. <laughs> 이만 일어날까요?
그런데 누이, 궁에서는 단신으로 나오신 건가요?
응? 아,
저는 용달과 함께이지만 누이 곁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기에.
혼자 나왔다는 말씀은 드린 적이 없는걸요?
어?
그럼 자익이 세자 저하를 잘 부탁드리네. 저는 이만 반촌을 떠나보겠습니다.
아, 저 마지막으로 누이, 송은군은 잘 계십니까? 안부를...
아, <laughs> 그럼요. 잘 계시지요. 안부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누이.
그럼 다음에 또 뵙지요.